안녕하세요, 공항고 학생 여러분. 저희는 인천공항고등학교 이십 대 학생회입니다. 네, 저희 네 명이 이렇게 모이게 된 이유가 뭐죠?
네, 저희가 학생회 유튜브 채널을 활성화해보고자 이 자리에 모이게 됐는데요. 작년 한 해 코로나로 인해 여러 행사가 취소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자리가 많이 적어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이 올해부터는 공항고 학생분들과 학생회가 이렇게 소통을 하기 위해서 유튜브 채널을 어, 오픈을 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어, 저희 오늘 영상 무슨 제목인지 다들 아시나요?
네, 알죠.
어, 다 같이 외쳐볼까요? 바로 제이십 대 학생회 소개 영상입니다.
바로 제이십 대 학생회 소개 영상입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그럼 시작 전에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십 대 학생회장 이 학년 신은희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제이십 대 학생 부회장 이 학년 정윤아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일 학년 어, 학생회 부회장 박찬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문화체육부 부장 김나희라고 합니다.
학생회 부서와 부서별로 하는 일이 무엇인지 소개해 주세요.
네, 먼저 조직표를 가지고 설명을 해드릴 건데 여기 편집자분이 여기 이렇게 조직표를 딱 올려주실 겁니다. 네, 이 제일 높은 곳에 위치한 왕자리가 바로 전교회장 저입니다.
네?
아, 이게 뭐예요?
<laughs>
아, 이거 아니죠. 아,
아, 여러분 농담이고 저희 학생회는 모두 평등한 위치에서 아주 평화롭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맞죠?
네.
아니요. 네. 아, 맞죠, 맞죠, 맞죠.
네, 다시 조직표 소개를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전교회장 저와 저 이 학년 전교부회장 유나, 그리고 일 학년 전교부회장인 찬이, 이렇게 세 명이서 회장단을 구성을 하고 있고, 회장단과 함께 저희 학생회는 총 여섯 개의 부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부서는 나희 학생이 소개하도록 할게요.
네, 첫 번째로 소개할 부서를 제가 퀴즈로 한번 내보겠습니다. 초성인데요. 치읓, 미음, 뭘까요?
치음이요?
어, 잠깐 머리가 안 돌아.
치는 아닐까요? 치는
아,
치읓.
아,
아니야. 그거보단 치마.
치마?
치마.
치마고?
<laughs>
치읓 아니죠. 바로 총무부입니다.
아, 총무부 알고 있었죠.
아,
어, 어.
네, 알고 있었어요.
네.
어, 뭐 좀 기분이.
아, 그런 거. 네, 총무부는 학생회 예산 관리 및 감사를 진행해 학생회비가 투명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하는 부서입니다.
네, 두 번째 부서는 홍보부입니다. 어, 홍보부의 주요 활동은 총학생회의의 각종 홍보물을 뭐 제작과 수정 및 검토를 책임지며 어, 각종 행사와 뭐 일정에 수반되는 사진, 뭐 문서, 자료, 뭐 그런 등등을 담당하는 부서입니다.
네.
네, 세 번째 제가 소개할 부서는 바로 교육부입니다.
교육부! 십구 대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어, 네, 구, 맞아요. 역시 십구 대 전교 부회장님.
네.
어,
아, 네. 네, 십구 대 때는 교육부가 따로 없었어요. 대신 안전지킴이부가 이제 교육부로 이렇게 전환되면서 앞으로의 교육부의 많은 활동들을 기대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교육부는 집행부로서 어, 학과 사업을 진행을 하는데요. 어, 교육부에서는 또 학생들의 교육에 대한 고민이나 그런 것들을 많이 들어준다고 합니다.
네, 바로 제가 있는 문화체육부입니다.
네.
음.
줄여서 문체부라고도 하는데요.
문체부.
네, 문, 문화체육부 또한 십구 대에는 없었는데 학예부와 체육부가 합쳐지면서 문화체육부로 전환되었습니다. 문화체육부는 다양한 문화체육 활동을 하는데 담당하고 있고 학교 행사 때 많은 프로그램을 만드는데 적극 참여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 부서는 환경봉사부입니다. 어, 환경봉사부는 학교가 학생들을 위해 좀 더 좋은 환경을 만들어드리기 위해 노력하는 그런 부서입니다.
네, 마지막 부서는 바로 서기부입니다. 서기부 하면 다들 학생회 회의 기록 다들 뭐 아실 것 같은데요.
맞아요.
네, 그래서 네, 엄청 특히 서기부 부장이 정말 일을 착실하게 잘합니다.
며칠 전에도 에스엔에스에 올라갔죠.
어쨌든 학생의 자치에 관한 모든 기획 업무를 담당하면서 회의 내용을 빠짐없이 기록해 에스엔에스에 올리는 등 어, 여러 가지 활동을 담당해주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십 대 학생회 소개가 끝났는데요. 오늘은 첫 영상이니만큼 오늘은 되게 간단하게 소개를 드렸고 다음 영상부터는 학생회 부서 친구들이 직접 나와서 소개를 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질문 주세요.
앞으로 유튜브에서 다루게 될 콘텐츠에는 무엇이 있나요?
먼저 학생회 소개 영상이 이번 첫 콘텐츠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학교 소개, 학생회 브이로그, Study with me, 학생회 큐 앤 에이 등이 있을 거고 여러분이 원하는 콘텐츠가 있다면 학생회 에스엔에스로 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학생회 에스엔에스에 대해서 소개해 주세요.
저희 학생회 에스엔에스는 뭐 페이스북이나 인스타 그런 등등이 이미 만들어져 있는 상태고요.
맞죠?
그리고 우리 학생회에서 이번에 또 온라인 오픈 채팅방을 또 만들었습니다. 어, 저희 학생회가 여러분들과 더욱 쉽고 빠르게 소통할 수 있도록 개설하였으니 여러분, 우리 학생회나 뭐 학교에 관해 궁금한 것이 있다면 언제든지 편하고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아주 정성스러운 답변으로 답장하겠습니다.
학생회가 추진하게 될 프로젝트에 대해 간단하게 소개해 주세요.
어, 저번 회의에서 정말 많은 의견들이 나왔어요.
어, 근데 이번에 다 알려드리긴 그러니까 아주 조금만, 아주 조금만 알려주세요.
어, 고민을 좀 해볼게요. 아, 네. 저희, 제가 제일 좋다고 생각하는 거 하나 알려드리자면, 어, 졸업생들을 초청해서 저희한테 특강을 해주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자고 합니다. 그리고 뭐, 다른 것들도 되게 많은데, 조용히 할 거예요. 저, 아, 아, 네.
좀 더 알려주시면 안 될까요?
오케이, 오케이. 네. 저희가 그러면 그 구월 추석 전에 어, 간이 축제를 하나 하려고 해요. 아마 이 영상을 하고 바로 그 다음이 그 간이축제 브이로그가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아, 네.
그리고 저번에 진행했던 e스포츠를 조금 더 보완해서 e스포츠 대회를 할 생각이고, 미래 나에게 보내는 타임캡슐, 그리고 시험 범위에서 문제를 직접 만들고 풀어볼 수 있는 프로젝트 등 많은 프로그램을 추진하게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학생회의 계획은 무엇인지 키워드 세 가지를 가지고 설명해 주세요.
네, 키워드 세 가지 중 첫 번째 키워드는 제가 한번 말해볼 텐데요. 어, 이것도 초성 게임으로 갈게요.
어,
시읒, 티귿, 뭘까요?
음, 사탕?
오, 사탕.
오,
오!
아니요.
수, 수탁? 수탁.
스타벅스?
<laughs> 아닙니다.
아, 아니고 시읒, 티귿. 바로 소통!
소통!
네, 소통입니다. 어, 소통 없는 학생회는 되게 무의미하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학생회에서는 학생들이 생각이 중요한 법인데 소통이 안 된다는 건 말이 안 되죠.
그쵸.
그쵸?
정말 말도 안 되죠.
음.
네, 진정한 학생회는 학생들과 소통을 잘해서 학생들이 원하는 프로젝트를 많이 추진하는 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우리 이십 대 학생의 미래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맞죠?
네, 맞죠. 네.
아, 맞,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다음 키워드.
맞아요. 네, 다음 키워드는 제가 어, 자치를 골랐는데요.
자치요?
여러분 다들 학생의 뜻은 알고 있나요? 학생의
어,
알죠?
임원인데 그래도 아, 찬이 학생.
네.
그럼 학생의 영어로 뭐예요?
영어요? 아, 네, 영어 실력이 조금 안 좋은데.
아, 부회장인데.
아, 이렇게 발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네, 영어로는 Student Council. 네, 이렇게 해가지고 학생이 주체가 되어서 어떤 일을 의논하여 결정하고 실행하는 조직이나 모임을 뜻합니다.
아,
일단 학생의 뜻에서부터 학생이 주체가 되어라는 전제가 깔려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학생회가 존재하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학생 자치 활성화를 위해서이기도 하고, 자치 정말 정말 빠질 수 없는 정말 중요한 키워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인공고 뭘까요?
인공고가 뭐죠?
인공고.
인공적인 고등학교?
고등학교?
아, 이럴 수 없어, 이럴 수 없어. 인천공항고등학교 줄임말이에요.
아,
네, 제가
너무 별다줄이다.
아, 아.
아, 별. 네, 어쨌든 네, 저희 인공고 이십 대 학생회에서는 학생들이 자주적인 활동들을 조직하고 운영해 볼 수 있도록 여러 재미있고 의미 있는 활동들을 많이 많이 기획하고 있으니까요. 다들 관심 부탁드립니다. <laughs>
마지막 키워드는 협력입니다. 협력입니다. 어, 앞서 저희 학생회 임원들이 말해준 뭐 소통과 가치, 아니 자치, 네, 이 <laughs> 말실수입니다.
같이요? 네네.
소통과 자치 이 두 가지 키워드도 물론 너무너무 중요하지만, 에이, 협력이, 아, 협력이 또 빠지면 섭섭하죠, 그쵸?
네, 섭하죠.
우선 학생회 부원들끼리부터 서로 협력하며 일을 해야 좋은 성과를 이뤄낼 수 있으니까요.
근데 뭐 저희 학생회는 뭐 협력하면 짱이죠, 저희.
어, 필요 없죠.
네.
어, 이미
어, 네. 음.
네. 아, 자나깨나 공항고 학생회.
그니까요. <laughs> 엄청 자부심이에요.
소통, 자치, 협력 이 세 가지 키워드가 저희 이십 대 학생회의 기초 토대랄까요? 항상 이 세 가지를 잊지 않는 학생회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 건데요.
너무 아,
너무 갑자기
아, 첫 영상이니까 이렇게 아주 맛보기용으로만,
아쉽네요.
음,
맛보기용으로만 보여드리고 다음 영상부터는 아주 푸짐하게 아주 많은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여기 유튜브 채널에 다양하고 재밌는 영상이 많이 업로드할 예정이니 좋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아, 잠깐. 뭐, 찬이 학생 뭐 두고 온 거 없어요?
아, 두고 온 거 있죠?
잊은 거 없어요, 잊은 거?
아, 잊은 것도 있죠.
뭔데요? 말하세요.
크게 좀 말해주세요. 하나, 둘, 셋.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 같이 안녕.
안녕.
네, 안녕하세요. 저는 제이십 대 학생회장 이 학년? 어, 네. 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학생회장 아니에요? 네. 네? 아니, 학생회장 아니에요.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학, 전교 어, 부회장 일 학년이라고 하고요. 총학생회의 각종
어, 교육부가 하는 일이 뭐죠?
잠깐만요. 보고 올게요. 어, 죄송합니다. 너무 재미없었죠?
<laughs> 여기 있는데 오! 구독! 좋아요? 다 같이 해주실래요?